라이프 형님! 오셨나요? 라이프 형님? 라이프 형님? 라이프, 형님! 라이프 형님! 없다 시X 렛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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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렛 상대가 라이프 형님이신가? 아 상대다 시X 헤 여기까지 어마이갓소리 에티 소리소리아한번자아 너무 좋았다 시X 지아 이게 뭐야로 <laughs> 야아 <laughs> 이거 토일레 <laughs> 존나 귀엽네 <laughs> 야옹이 야옹이 귀여웠는데 아쉽다 야옹가뭐야 아까도 막이질하 라이프 아 <laughs> 라이프 캐리포, 캐리 캐리 브리즈 형들 수 확보 중사비 1D, 1D, 1D. Oh, pizza, 1D, the only one, guys. Pizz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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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마, 이 마, 오 마, 마, 갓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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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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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마, 마, Let's go. <laughs> 아, 아니, <이거> 맞아. 아니 이게 맞았게. 오냐로 오냐로. 오냐로 오냐로. 스터 어스터. Hello Molly. 고큐고라 아! 브로 이 아이 도지 아. But it was a little bit. I wish you w o 이 l d use o n 고치 wish you would u 마셔 마셔 e One, one, o n 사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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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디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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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

어, 싱신 네, 라이터욕다이 yellow, yellow. 대동대성대. 너무 많이 띄. 세 주심. 사비 싸빈 또. 와라, 와라. 아

아, 오만, 원만오사 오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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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만 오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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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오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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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vi Riper, Song, t 이 e r e 디 i 디디디 d 디 d 디 t 디소 a t 소 p s 니 m m e r s u m m e 어 s 어 m 어 e 어 Summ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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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셀리미드셀리 미드셀이 미드 미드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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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이미드이 미드셀이 이 미드셀이 미이 저세 토토토토 스모크 다운. 스모크 다운. 스모크 다운. 스모크 다운. 에, 동핑. 워소파. 동핑. 맞지 마스포티. 진짜 마스포티. 백어 뺏어. 어, <목소리> 어, 다시 간가 같은데. 형 바로 올줄해 놨다. 아명남다 마스포티. 나이스! 바유라이프라이프박유라라이퍼박비이프 박유라이프! 박이프이프 박유라이프! 이렇게 장난치거든? 유라한테라이프박유라라저왠라 <laughs> <됐어>. 아, <laughs> <왠지 지랄하더라. 웃음> 나한테 하더라아 <laughs>